새해가 시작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세 번째 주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늘 어느 해도 마찬가지겠지만 새해를 맞으면 여러 가지 계획도 세우고 다짐도 하게 마련입니다. 사람마다 그 결심하는 내용이나 목표하는 것들이 다르겠지만 다들 행복한 삶을 살길 원한다는 것, 그거 <clears throat> 누구도 다를 바 없는 내용일 겁니다. 행복하게 살길 원하는 것, 그것은 모든 사람의 소망입니다. 예수를 믿거나 안 믿거나, 종교가 있거나 없거나, 부자거나 빈자거나, 학식이 있거나 없거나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길 원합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행복하십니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감옥에 여러 번 갔었고 수없이 매를 맞았으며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겼습니다. 유대인들에게 39대의 매를 5번이나 맞았습니다. 또 3번이나 몽둥이로 맞았고 한 번은 돌에 맞기도 했습니다. 3번이나 <clears throat> 담배가 파손하였고 밤낮 하루를 꼬박 바다에서 헤맨 일도 있었습니다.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을 당하였습니다. 또 그릇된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테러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수고하고 애쓰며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적도 여러 번이었고 주리고 목마르며 수없이 굶고 추위에 떨며 헐벗기도 했습니다. 이런 일 외에도 날마다 여러 교회에 대한 염려 때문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결국 로마에서 참수형으로 인생을 마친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 내용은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의 삶에 대한 부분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다간 바울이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행복한 사람이었습니까? 아니면 불행한 사람이었습니까? 어쩌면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를 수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학식과 가문과 또 로마 시민권과 모든 면에서 세상 사람들이 존경할 만한, 부러워할 만한 위치, 사회적 자격을 갖고 있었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특권, <clears throat> 그 모든 기득권을 다 내려놓고 오직 복음에 헌신하여 일생 동안 아까 말씀드린 그런 고난과 고통을 이기고 복음을 증거하다가 결국 로마에서 참수형을 당하는 순교에 이르기까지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 그의 삶을 보면서 그가 정말 행복했을까? 아니면 불행했을까? 누구나 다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사람이 정말 잘 살았는가 못 살았는가? 그것은 후대가, 역사가 그를 평가합니다. 그런 기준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역사가 어떻게 평가하는지 아십니까? 기독교 역사의 기틀을 세운 사람, 기독교 신학의 기초를 세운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장 확실하게 체계화한 사람, 팔레스틴의 벽을 허물고 복음의 세계화를 이룬 사람, 뭐 이런 더 이상의 찬사가 필요 없을 정도로 그의 삶은 그와 같은 기독교 역사에 빼놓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또 특별하게도 예수님과 직접 생활하며 다녔던 12사도 이외에 어쩌면 그 반열에 올랐던 유일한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 아닙니까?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사도 바울은 말년에 로마로 압송되게 됩니다. 그가 로마로 압송되어 가게 된 배경이 이렇습니다. 3차 전도 여행을 끝내고 예루살렘에 들렀습니다. 온 교회가 그를 환영하고 모처럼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가집니다. 그런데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보고 유대인들을 충동질하기 시작합니다. 보시오. 이 바울이라는 자가 우리 유대인과 율법을 비방하고 파괴하는 자입니다. 이 사람이 이방인을 데리고 우리 성전까지 들어와서 더럽혔습니다. 그러자 온 유대인들이 달려들어서 바울을 결박하고 죽이려 합니다. 그 소문이 예루살렘 경비를 맡고 있는 로마 백부장 귀에 들어가니까 천부장이 바울을 구속하게 됩니다. 바울이 자기가 로마 시민권자임을 밝히면서 총독 앞에서 정식으로 재판을 받겠노라 청구하고 마침내 가이사랴로 압송되어서 벨릭스 총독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미 이렇게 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이 그런 겁니다. 이 말씀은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전 에베소에서 한 말입니다. 자기 장래에 무슨 일이 있을는지 그는 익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내 앞길에 환난과 결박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그러면 환난과 핍박과 옥에 갇히는 것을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것이지. 그 피할 길을 모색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아십니까? 24절을 한음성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여러분, 얼마나 결연한 태도 자세입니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입니까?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 이것이 상식일진데 사도 바울은 자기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사명입니다. 내가 할 일이 있다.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일이다. 그 일을 위해서라면 내가 죽어도 좋다. 여러분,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생명까지도 바치겠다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까? 불행한 사람이겠습니까? 본인 스스로 자기 인생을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이 사람, 그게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한 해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이 시점에서 행복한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거스틴, 성 아우구스티누스에 대해서 아시지 않습니까? 행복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런 의미에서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무엇 때문에 행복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한번 오늘 그 부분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홍대 앞에 가면 독특한 식당이 하나 있답니다. 이 식당에 들어서면 한 67명 되는 종업원들이 일제히 어서 오십시오 하고 큰 소리로 인사를 합니다. 주방과 홀에 있는 전 직원이 합창을 합니다. 입구에 있던 직원이 손님이 오면서 어서 오십시오 하면은 한 목소리로 또 소리를 내서 모든 직원이 합창을 합니다. 테이블에서 음식을 서빙하던 사람들도 음식을 하던 사람들도 모두 저 습관처럼 훈련이 되어서 그렇게 인사합니다. 그 말이 나오면 직원 모두가 그 테이블을 향해 90도로 굽혀 인사를 올리면서 합니다. 일행이 건배를 하려고 하면 직원이 달려 어떤 건배사를 외칠 것인지 적어갑니다. 그리고는 건배를 할 때 온 직원이 함께 그 건배사를 외친답니다. 놀라운 것은 저녁부터 새벽까지 모든 직원이 이처럼 미친 듯이 일한답니다. 얼굴 한번 찡그리지 않고 웃으면서 그런답니다. 그래서 물었답니다. 아니, 왜 이토록 열심히 일합니까? 이러면 월급을 더 줍니까? 아닙니다. 월급은 다른 데보다 조금 더 주는 정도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이유는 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벽을 가리킵니다. 벽에는 종업원들이 자기 꿈을 적어놓은 카드들이 붙어 있습니다. 이 가게는 직원이 되면 누구나 자기 꿈을 벽에 붙여놓는답니다. 그러면서 그 꿈을 이루겠다는 날짜까지 적어야 한답니다. 그러니까 이 식당의 종업원들이 미친 듯이 일하게 만드는 원동력은 바로 꿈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몸은 심장이 멎을 때 죽지만 사람의 영혼은 꿈을 이룰 때 죽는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행복하기를 바라는 건 꿈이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의사가 사람을 고치는 듯 싶지만 그러나 생명은 하나님 손에 달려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의사들이 사람을 고칠 때 그런 말을 하곤 합니다. 아무리 죽을 병에 걸렸을지라도 열심을 다해서 정성껏 고칠 수 있습니다. 낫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환자 스스로 나는 나아야겠다, 나는 꼭 살아야겠다, 그런 강한 의지가 있는 사람은 그런 의지로 인하여서 그렇게 건강을 찾을 확률이 높아지지만, 나는 틀렸어, 나는 이제 아마 죽을 거야, 그렇게 자신감 없는 태도로 나서는 사람은 으레 죽게 마련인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희망사항, 꿈, 비전, 미래, 이와 같은 것들이 있을 때 그 사람이 살 수 있는 겁니다. 건강한 겁니다. 행복하게 되는 겁니다. 미래에 대한 꿈, 희망사항, 그런 것이 있을 때 조그마한 식당의 종업원들조차도 자기가 한마디 한마디 90도로 절을 하는 것이 창피하지도 않고 귀찮지도 않고 그것이 내 꿈을 이루는 첩경이기 때문에 훨씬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꿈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이 무척 돈이 많습니다. 최고급 외제차에 아주 비싼 시계에 아주 비싼 옷 입고 다니는 그런 아주 부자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시장에 수십 개의 상가를 가지고 있어서 그것을 세를 주고서 거기서 나오는 월세로 살아간답니다. 어떤 분들 중에는 여러분도 그와 같은 삶을 살기를 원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부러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돈이 많은 것 좋지요. 좋은 차 타는 거, 좋은 옷 입고 좋은 음식 먹는 거, 부유하게 사는 거, 큰 집에 사는 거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꼭 행복과 연관되는 것도 아닙니다. 문제는 그렇게 살지만 만약에 내가 꿈이 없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 참 불행한 사람입니다. 아무리 호의호식하고 살지라도 그의 삶에 아무런 가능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보다 오히려 지금은 조금 가난하고 조금 밑바닥 생활을 하는 것 같고 조금 가난한 것 같아도 뭔가 꿈을 갖고 시장 통해서 열심히 야채 장수를 하고 옷 장사를 하고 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그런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요즘은 주 5일제, 5일 근무제가 되면서 사람들이 주말을 기다립니다. 금요일을 기다립니다. 기다리는 정도가 아니라 손을 꼽아가며 학수고대하기도 합니다. 힘겨운 닷새의 삶을 보상받으려는데 주말만 되면 야, 나는 주말에 뭐 어떻게 놀아야지, 어떻게 쉬어야지, 어떻게 또 보내야지. 그러나 여러분, 정작 주말이 되면 어떻습니까? 물론 우리가 어딜 놀러 가기도 하고 즐기기도 하고 취미생활을 영위하는 분들도 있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늦잠 자고 하루 종일 TV 보고 그냥 맛있는 거 디룩디룩 그냥 주문 배달시켜갖고 먹고 그냥 보내는 정도로 끝나는 사람들도 훨씬 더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정말 행복하려면, 즐거우려면 오직 먹고 살기 위해서 사는 약 80%에 해당되는 그런 사람들처럼 그냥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냥 주말 기다리고 노는 날 좋고 빨간 날 기다리고 한다면 우리의 삶이 그와 같이 행복하고 그와 같이 건강할 수 있겠느냐? 그렇지 않을 겁니다. 케네스 토마스라는 미 해군대학원 교수가 있습니다. 그가 열정과 몰입의 방법이라는 책을 썼는데 거기 보면 사람들이 네 가지 조건 중 하나만이라도 충족하게 되면 일에서 열정과 재미를 느끼곤 한다고 합니다. 첫째, 자신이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다고 느낄 때. 둘째, 그 일을 할 때 자신에게 선택권이 있다고 느낄 때. 셋째, 그 일을 할 만한 기술과 지식이 있다고 느낄 때. 넷째, 실제로 진보하고 있다고 느낄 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는 일이 정말 사명감을 느끼면서 하는, 보람을 느끼면서 하는, 기꺼운 마음으로 달려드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돈을 벌려고 먹고 살려고 할 수 없으니까 지금 직장, 지금 하는 일을 하고 계십니까? 꿈이 있으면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즐거움도 있게 마련입니다. 사도 바울의 일생을 보면 세 차례 걸친 큰 전도 여행과 로마로 가는 마지막 여행이 거의 전부를 차지합니다.
그 거리를 따져보았답니다. 그랬더니 1차 전도 여행의 거리가 약 2000km, 2차가 1000km, 10,000km, 3차 전도가 15,000km, 로마로 가는 길 5,000km. 그러니 그가 여행을 다닌 그 기록이 약 4만 킬로에 이르렀답니다. 당시 로마 군단의 이동거리가 하루에 25km였다니 바울이 건강, 나이 이런 걸 고려할 때 하루에 10km 정도 이동했다고 보면 여러분, 그는 약 4,000일을, 즉 10년이 넘는 세월을 오직 걷는 데만 보냈던 겁니다. 1년에 200일 정도를 여행했다고 쳐도 20년 정도를 매일 걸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바울 서신의 다른 기록들을 보면 바울이 아라비아를 방문했던 것, 고린도를 세 차례나 방문했던 것, 이곳 저곳에서 또 장기 체류한 시간이 대략 20년입니다. 그러면 복음을 위해서 무려 50여 년을 그 세월을 썼다, 이런 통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그가 많은 일들을 겪었겠습니까? 그러니 객관적으로 보면 바울의 삶이 참 힘든 나날이었을 것이다. 50년에 걸친 동안 그냥 매년 눈만 뜨면 걷고 밤이 되면은 그냥 침침한 그런 불빛에 의존해서 서신도 쓰고 책도 쓰고 이래가면서 살았고, 늘 매맞고 고생하고 춥고 그냥 늘 죽음의 위협 속에 있고 하는 그런 일들의 연속이었으니 그의 삶이 행복했겠느냐? 아닐 수 있을 겁니다. 그의 삶이 참 고난의 연속이었고 힘들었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생명조차도 그것을 모두 다 내려놓고 그렇게 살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의 삶이 어떠했겠느냐? 여러분, 오늘 본문 22절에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정말 알지 못했던 게 아니고 여러분, 정말 큰 일을 당할 거다. 즉 죽음을 맞이할 거다. 그렇게 지금 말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언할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니 이미 자기에게 큰 고난이 올 거란 걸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때를 기다리는데 지금 나한테 큰 일이 뭐 온다 이런 것을 기다리는 것이 더 바짝바짝 사람을 마르게 하는 일 아닙니까? 나에게 지금 큰 고난이, 여태까지도 고생을 했는데 이거보다도 더 큰 고난이 나에게 기다리고 있다. 내가 로마로 가면 그런 고난을 맞을 것이다. 어쩌면 죽을지도 모른다. 여러분, 이거 아주 정말 환장할 노릇입니다. 아주 피가 마르는 일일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24절에 뭐라고 자신의 지금의 상황을 천명하고 있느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그가 사도라 칭함을 받은 이유가 바로 이것 아니겠습니까? 사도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목숨을 걸고 순교하기까지 어떠한 환경, 조건, 상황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복음 전하는 일에 열정을 다한 사람들, 죽기까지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 그가 바로 사도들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직접 육신으로 만난 적도 없었고 예수님과 직접 대화했던 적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주님을 만난 이후에 사도라 칭함을 얻게 되고 또 복음을 전하고 그런 반열에 오른 까닭은 바로 이와 같은 자세, 이와 같은 사명, 이와 같은 꿈, 이와 같은 일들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하십니까? 잘 사는 거? 싫어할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새해가 되면은 올 한 해는 꼭 돼지 꿈꾸고 복권도 당첨됐으면 좋겠고 대박 났으면 좋겠고 사업이 무슨 잭팟 터지듯이 뭐 했으면 좋겠고, 여러분 그런 허황된 꿈을 갖고 사는 사람도 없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그러고 말지요. 누가 뭐 매번 그런 걸 기대하겠습니까? 여러분 로또 복권 1등에 당첨될 확률이 얼마나 된다고 얘기 들으셨습니까? 숫자는 잊어버렸는데 그거는 분명히 합니다. 사람이 평생을 살면서 벼락 맞을 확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뭐 1억 몇만 분의 1인가 뭐 된다는데 벼락 두 번 맞을 확률이 로또 1등 당첨될 확률이랍니다. 한 번 맞기도 어려운 벼락을 두 번 맞을 확률이 1등 당첨될 확률이라는데 그 확률이 실제로 존재할 확률이겠습니까? 아닙니다. 맨날 돼지 보면서 돼지 꿈만 꾸고 돼지 기르면서 돼지 꿈만 꾸면 그것이 될 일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참 그거는 확률 떨어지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행복하다는 것은 내가 잘 먹고 잘 사니까 행복하다. 여러분, 그런 사람 없습니다. 부자들은 날마다 행복하게 사는 줄 아십니까? 별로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행복하다는 것은 자신이 지금 놓여져 있는 상황, 그 상황을 자기가 받아들이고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까? 내가 어떻게 하면 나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 그러면서 자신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그것을 개선하려고, 개혁하려고 하고 진보하려고 하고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자신의 맡은 일을 감당할 때에 행복한 겁니다. 우리가 하루에 10,000원을 벌건, 우리가 하루에 100만 원을 벌건, 아니면 그 이상을 벌건 얼마를 버느냐에 그 우리의 행복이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식당 종업원들이 손님 한 사람 한 사람 들어올 때마다 90도로 고개를 숙이며 어서 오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또 오십시오, 뭐 그렇게 인사를 하는 까닭은 내가 바보니까, 내가 모자르니까가 아니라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선 그와 같은 파이팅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와 같은 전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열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살 때 그런 사람이 밑바닥 갖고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그렇게 열심히 감당하는 사람이, 남들이 안 가는 곳에 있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 거기서 열심을 다해서 파이팅을 내고 열심히 하고 막 할 때 결국 성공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볼 때는 저 돈을 얼마나 벌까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길거리 좌판에서 옷을 팔아도요, 또 새벽 시장에서 뭐를 해도요, 돈 엄청나게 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남들이 안 하는 어려운 일을 하면서 그냥 마지못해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한 푼이라도 더 벌까 거기만 목숨 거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그냥 저 손님을 붙잡을까, 저 손님 또 오게 할까, 그러면서 친절하게 대하고 열심을 다하고 그냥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때 여러 많은 가게가 있어도 그 가게를 또 가게 되는 것이 사람 마음 아니겠습니까? 칼빈에 따르면 성직이란 목회자와 혹은 복음 전하는 일, 이런 것을만을 성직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가 하는 모든 일들이 여러분 성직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것은 어떠한 환경과 장소에 구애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 있는 그곳이 바로 거룩한 곳입니다. 여러분이 딛고 있는 그 땅이 거룩한 곳이고 여러분이 하는 그 일이 거룩한 곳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시궁창물에 손을 담그면서 설거지를 하는 일을 한다 할지라도, 더 남들이 싫어하는 더러운 변기통을 청소하는 일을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그거 진정한 신자이고 여러분이 그곳에서 사명을 다해 내가 열심히 이 변기를 닦아야지, 내가 이 설거지를 열심히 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한다면 여러분은 거룩한 사람이고 여러분이 하는 일들은 모두 거룩한 일, 즉 성직, 사명이 될 것입니다. 행복하십니까, 여러분? 몇 년 전 대통령 선거에 나왔던 한 후보가 맨날 그 사람의 트레이드마크처럼 했던 말이기도 하죠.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여러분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살림살이 좀 나아지면 정말 여러분 행복해질까요? 아니요. 차가 없다가 차를 사니까 여러분 많이 행복하시던가요? 아닙니다. 어떤 목사님 글에 보면 그거 나오죠. 평생 처음으로 당신 집이 맨날 월세 전세 살다가 자기 집을 샀는데 그 집 들어가니까 잠이 안 오고 꼬박 그 밤을 새웠답니다. 여러분 당연하죠. 그 자기 집에서 못 살고 월세 전세 살면서 서름을 받았던 사람들은 자기 집 사면은 여러분 그것만큼 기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잠 안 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날 잠자는 사람이 이상하고 잠 안 자는 사람이 정상적일지 모르나 6개월 뒤에도 1년 뒤에도 10년 뒤에도 그때도 잠이 안 오면 그 사람은 미친 사람입니다. 그건 정신병원에 보내야 됩니다. 여러분, 그 집에서 또 훨씬 더 큰, 뭐 예를 들면 100평 다 되는 큰 대궐 같은 집을 사면은 여러분 잠이 또 안 오시겠습니까? 별로 안 그럴걸요. 처음 집을 샀을 때보다 그렇게 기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제가 전도서 생활하면서 처음 차를 샀을 때 120만 원짜리 한 10년 다 된 그런 차였습니다. 그런데 그 소형차가 그냥 몇 년을 또 타면 또 고장이 나서 또 고치고 고치고 했던 그런 차였습니다. 그런데 그 차를 처음 샀을 때가 제 평생에 제일 기뻤던 것 같습니다. 제일 나쁜 차였고 제일 값싼 차였지만 제 마음속에는 그 처음 차가를 중고로 샀을 때 소위 말하는 똥차였지만 그 차가 제일 기뻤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내 생에 첫 차였기 때문입니다. 보잘것없는 차고 남이 볼 땐 똥차지만 저한테는 가장 기뻤던 순간 중에 하나, 제일 기쁜 마음을 가지고 차를 샀을 때가 그 차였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번에 2000cc 큰 차를 샀을 땐 그처럼 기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다음에 더 큰 차를 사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집도 그렇고 돈도 그렇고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하십니까? 여러분 행복하려면 꿈이 있어야 합니다. 비전이 있어야 됩니다. 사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어려움도 이겨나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굉장히 소박하고 개인적이고 여러분 가정에만 국한되는 그런 꿈 갖고 있는 거, 그것도 의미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 개인의 꿈이지 그것을 우리가 비전, 사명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주의 군사된 자로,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 복음을 맡은 자로, 사도 바울과 같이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는 고백을 할 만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사명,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일, 그 일을 위하여 내가 고난을 받고 어려움을 당한다면 여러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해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여러분이 이 다음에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받을 상급이요 면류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런 일을 위해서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지금 당장은 어렵고 힘들 수는 있으나, 그러나 여러분 진정 사명을 가진 자는, 여러분 진정 소명을 받은 자는 그것을 마땅히 이기고 나아갈 만한 힘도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행복은 무엇을 많이 소유하느냐 하는 그러한 소유의 개념이 아니고 존재의 개념, 즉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그 존재의 이유를 분명히 할 때 우리가 행복, 진정한 행복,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이 2013년도 어려운 일도 올 것이고 위기도 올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행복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비전을 허락하셔서 내가 일생 동안 이와 같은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 내 받은 이 달란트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 하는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음을 기억하며 여러분 행복한 2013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13년도가 시작된 지 벌써 20일이 지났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정말 행복하길 원합니다. 그 행복은 무엇을 좋은 것을 가지고 입고 먹고 소유하고 사는 삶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내가 왜 사는지, 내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하며 사는 사람인지 분명히 그 존재의 이유를 갖고 있을 때 행복한 줄 알았사오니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나의 목숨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사명을 위하여 사는 올 한 해가 되게 하시고 일생이 되게 하사 하나님께 칭찬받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